톰, 시동도 걸어봐. 톰!
꺼졌어!
젠장!
에드, 우리 이제 어떡해?
나도 몰라.
아!
아!
물반응!
쟤는 또 헛짓거리하고 있네.
응?
그게 뭔진 알고?
아니, 하지만 곧 알아낼 수는 있겠지. 그래?
에드, 여기 외계인들을 납치해서 이제 잡아먹겠지. 안 돼! 난 죽기에 너무 약해!
고마워.
좋아, 이 쓰레기 외계인아, 뭘 뺏어갈 거냐?
안녕 분홍이들, 난 바이 중령이다. 내 함선에 온 걸 환영한다.
우리 잡아먹을 거야?
뭐? 아니. 따라와. 한번 쭉 둘러보라고. 이 배는 이 은하에서 가장 좋은 군함이지.
우리 나의 딴 배도 있어?
뭐 최근에 이 좌표 근처에서 니마족의 태양 추적자들을 보긴 했지.
걔들 뭔가 멋져 보이는데?
예! 잠깐.
아니, 별로. 여기는 화물칸이다. 여기에 우리의 최첨단 기술 제품을 보관하지.
이건 뭐야?
그건 정상화 총이야.
좋네.
이건 뭔데?
그건 레이저 총이야.
구려. 잠깐. 으아!
이제 가자고. 여긴 소망의 방이다. 우린 여기서 쉬어. 네가 원하는 모든 게 현실로 나타나지.
어이, 멋쟁이. 머리 스타일 좋은데? 자켓 예쁘네. 네가 존재하는 게 좋아. 너무도 아름다워.
와, 내가 여태 크리스마스를 쇠고 싶을 줄은 몰랐는데. 아, 톰, 안 돼. 톰, 그러지 마. 드릴 태웠다간 봐라. 드릴 태우지 마. 야, 저지르셨군.
그거 뭐야?
집. 이제 가자. 여긴 함교다. 이 배의 모든 것을 여기서 조종하지. 보시라.
중력 해제. 중력 복구.
어, 저건 뭐야?
그건 자만심 충전기야. 이 함선 전체의 동력원이지.
뭐?
설명하지. 우리는 전 우주에서 가장 매력적인 종족이다. 그래서 우리의 자존감을 에너지로 바꾸는 기술까지 개발했지. 하지만 우주 맥주를 사오는 임무 중에 초공간 엔진이 오작동을 일으켜서 우주 저 멀리 날아가게 됐다. 집에 가는 방법을 몇 년째 찾다 보니 서서히 우리는 자기 관리를 관뒀고 결국 우리 스스로 자만심을 충전할 수 없게 됐지. 그래서 우린 우리를 집으로 보내줄 수 있을 만큼 자뻑이 심한 녀석을 찾기 위해 이 은하로 온 거야.
그래서 잘 돼가냐?
바그라파 세븐에서 몇 찾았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칭찬을 잘하는 종족이더라. 입에 짱이다.
와, 너 오늘 멋진데?
아, 배고프다.
너 머리 했니?
그런데 왜 하필이면 우리를 납치한 거야?
난 알 것 같은데.
뭐? 어, 음...
Hey Edheads, Tom here. I hope you enjoyed this episode and are looking forward to part 2. This episode was of course broken into two parts because unfortunately the show's creator Edd Gould has passed away. But I want to thank everyone who helped us finish this off. You can check them out over there, please do. And I especially want to thank you guys for the amount of love and support you've given us these past couple months. So thank you so much, guys, and I hope you enjoy part 2, which will be coming out as soon as it's made. We're making it, right?
Oh yeah.
Yeah. Look forward to that.